전기 측정기, 절연선 제거 및 절단기로도 사용 가능한 10비닐 날카로운 편집포는 전기공사 현장의 최고 선택으로 한 개로 반박스의 도구를 대체할 수 있는 최고의 파트너입니다. 이 다기능 날카로운 편집파는 고경도 합금 칼날을 탑재하여 정밀도 18 0.01 1mm를 달성했으며 노화되어 깨지기 쉬운 전선 절연층조차도 손상 없이 제거하고 내부 도체에 피해를 주지 않습니다. 10가지 기능 모드를 갖추고 있어 전기 측정, 절연재 제거, 절단, 압착, 나사 조임 등 다양한 작업에 완벽하게 대응 가능하며 전기 측정기, 절연재 제거구, 날카로운 편집포의 역할을 모두 수행할 수 있습니다. 전체가 절연 처리된 방진 소재로 제작되어 전천 후 안전한 작업이 가능하며 미끄러짐 없는 안정적인 그립을 제공합니다. 본 제품은 KC 안전인증을 통과하였으며 안전성과 신뢰성을 확보하였습니다. 브랜드 판매량 증대를 위해 오늘만 단 20명 한정으로 80% 할인 프로모션을 진행 중이며 10만원 직권 할인 혜택을 제공합니다. 제조사는 14일 무료 체험 서비스를 보장하며 만족하지 않더라도 반품 없이도 즉시 전액 환불해드립니다.